갑자기 피곤해서 누워있어요. 몇 가지 물어보셔서. 줄리 언니랑 무슨 사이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LA에서 같이 사는 사이고 한 집에 산다는 건 아니고 저는 한인타운에 살고 언니는 한인타운에 안 살아요. 한인타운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살아요. 그리고 아는 사이예요. 아는 언니인 거죠. 사귀는 사이일까봐 궁금한가 봐요. 안 사겨요. <laughs> 사귈까요? 그리고 어떤 분이 노출하면 좋냐고 물어보셨는데 장단점이 있어요. 노출하면 좋은 거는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, 그리고 노출한 몸을 찍어서 보면 내가 바빠서 내 몸에 관심이 없고 내 몸을 안 보다가 저도 찍어서 보면 신기해요. 그리고 아, 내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런 시선으로 보게 되고, 그리고 또 장점이 더 있는데 그건 지금 말 안 하고 몇 달 있다가 얘기할게요. 그래요. 물어보셔서 노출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다들 각자 벗고 찍어서 보세요. 또는 트위터로 보내주세요. 기분이 어떤지, 저랑 비슷한 기분이 드는지 느껴볼 수 있어요.